팍스뉴스에서 이제 어제 이거 발표가 됐는데요. 조지아주의 에, 주지사 선거하고 연방 상원 선거 좀 전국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는 내용인데, 여론조사 결과를 해보았더니 현직 의원들이 예, 확실히 지금 여론조사에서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제 주지사 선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브라이언 켐프 주지사가 좀 상당히 앞서고 있다. 드디어 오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브라이언 켐프가 오십 퍼센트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스테이시 에이브람스가 사십삼 퍼센트, 칠 퍼센트 차이가 나고 있죠. 근데 부동층, 부동층 플러스 다른 후보 찍을래 이기기 때문에 부동층이 팔 퍼센트라고 이제 표시가 되어져 있는데, 이 정도면은 뭐, 어, 지금 여론조사 결과를 그대로 믿어준다면 브라이언 켐프는 뭐 당선이 확정적인 그런 모습을 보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달에 조사했을 때는 사십칠 대 사십사였었는데 스테이시 에브람스가 오히려 한 포인트 떨어지고 켐프는 삼 포인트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clears throat> 켐프한테 유리한 그런 상황이 지금 전개가 되고 있고요. 호감도 뭐 이런 거를 봐도 마찬가지로 나오는데요. 어, 이것도 한번 저희가, 어, 팍스뉴스의 화면을 한번 좀 어, 연결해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엉뚱한 화면이 나갔네요. 자, 팍스뉴스의 화면을 연결해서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 지금은 이제 이거 워녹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는 먼저 나오는데 뒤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전에 보셨던 화면이죠. 어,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예, 진행됐고 지금 <clears throat> 오차율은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 포인트로 되어져 있고요. 그 여기 보면 재밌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Republican, Republicans are clear in their commitment to Kemp. 그러니까 지금 공화당원들이 브라이언 켐프에 대해서 충성도가 좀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구십사 퍼센트나 지금 공화당원들이 지지하고 있다라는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다른 주들의 선거, 다른 선거에 비하면. 근데 여기에는 including ninety-seven percent of MAGA supporters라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가 지지자들, 그러니까 마가 유권자들을 얘기하는데 이 사람들은 트럼프 지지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 지지자들의 구십칠 퍼센트가 켐프를 지지하고 있다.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 브라이언 켐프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불편한 심기를 계속 드러냈었고, 그래서 마가 유권자들이 켐프에 대해서 어, 마찬가지로 어, 라이노다 뭐 이런 표현들을 지금 계속 해왔었는데, 그런데 지금 분위기가 바뀐 겁니다. 조류가 바뀌어서 오히려 마가 유권자들이 지금 브라이언 켐프에 대해서 지지해준다라고 하는 게 일반 공화당원들보다 오히려 더 많은 퍼센테이지가 그렇게 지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지금 마가 유권자들 사이에서는, 특히 조지아주에 있는 어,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언젠가 때가 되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전 대통령이 브라이언 캠프를 지지한다라는 말을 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다 퍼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특이한 변화를 지금 이끌고 있다. 저희가 봐도 브라이언 캠프가 지금까지 주지사로서 일을 그동안 뭐 특별히 못나게 한 게 없었기 때문에, 물론 어, 실수한 부분이 있다라고 지적된 것들이 뭐 한두 가지 있긴 합니다만은, 근데 그것에 비해서 조지아주의 전반적인 경제 발전이라든가 여러 가지 지표들을 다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주 전반적으로 지지를 <laughs> 많이 얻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에 비해서 지금 스테이시 에이브람스 같은 경우에는 어, 많이 이미지가 나빠져 가고 있는 그런 어, 상황이죠. 좀 계속 좀 보면은 이렇습니다. 브라이언 캠프에 대한 어, 직무수행 승인율, 이거는 이제 오십칠 퍼센트나 됩니다. 승인하지 않는다가 삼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열 명 중에서 한 여섯 명 정도는 캠프가 일을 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네 명 정도가 일 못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이 정도면은 어, 일 잘한다가 훨씬 더 많은 거기 때문에 이게 지금 지난 유월이나 칠월에 비해서 많이 올라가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이런 거고요. 어, 아, 이거는 이제 Roe versus Wade 판결 내린 것에 대해서 조지아 주민들의 느낌이 어떤 건지에 대한 건데, 에, 뭐 괜찮다라고 이야기한 사람들을 다 합치면 조금 많아 보이긴 하지만 화가 났다, 나, 아, 마음에 안 든다라고 답한 사람들도 적지 않은 그런 분위기다, 뭐 이런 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예. 어, 여기 내용에 보면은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또 나오는데요. 예, 에이브람스 같은 경우에는 enjoyed ninety-one percent party loyalty, 그러니까 민주당 유권자들로부터 구십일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었었는데 과거에, 그런데 지금 however she's still 예, 어, underachieving with black voters, 그러니까 지금 흑인 유권자들한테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천십팔 년도에 팍스뉴스에서 분석을 했을 때에는 에이브람스가 구십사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었다라는 겁니다. 민주당원들로부터. 그리고 팔십 퍼센트의 지지는 이 흑인 유권자들로부터 받았다라는 것이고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 년 전에 비해서 지금 오히려 어, 민주당원이나 흑인 유권자들로부터 지지율이 좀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예, 그런 겁니다. Independents have done a complete one eighty in the government race. 그러니까 주지사 선거에서 동, 이 무당파들, 독립되어져 있는 민주당도 아니고 공화당도 아닌 유권자들이 백팔십 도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백팔십 도 바뀌었느냐? 지난 칠월 달에는 에이브람스가 무당파로부터 더 많은 표를 받았다라는 거죠. 무조, 무려 십오 퍼센트 정도를 더 많이 받았다라는 겁니다. 지난 칠월에 조사할 때. 근데 이번에 구월 달에 조사할 때는 켐프가 십이 퍼센트를 더 많이 받았다라는 겁니다. 완전히 뒤집혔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소속 유권자들이 결국은 에이브람스가 아닌 켐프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왔다. 그래서 지금 켐프가 오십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을 수 있게끔 뒤집히는 역할은 무당파, 그러니까 무소속 유권자들의 이 변화된 변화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벌어졌다. 이렇게 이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무소속 유권자들이 이렇게 변했다라는 거는 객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 변했다라고 이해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선거 판세의 흐름이 아, 켐프 쪽으로 완전히 기울었구나라고 이제 저희가 이해할 수 있는, 물론 아직 사십 일이 더 남았기 때문에 예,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시간을 두고 봐야 알지만 뭐 하여간 그렇다라는 것이고요. 연방 상원 선거 같은 경우에는 라파엘 워녹이 사십육 퍼센트 그리고 허셸 워커가 사십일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이것은 지난 칠월 달에 조사했을 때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거는 허셸 워커에 대한 지지율이 일 퍼센트 오히려 빠져나갔다라는 거죠. 허셸 워커가 가지고 있는 아킬레스건들을 계속해서, 어, 라파엘 워녹 후보 측, 어, 의원 측이 계속해서 지금 네가, 네거티브 광고를 엄청나게 크게 하고 있는데 그것이 지금 먹혀들고 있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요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보자면은요. 예, 여기 보면은 그 허셸 라파엘 워녹은 사십육 이렇게 나가죠. 근데 이것도 아직은 결정 확정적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게 other undecided not vote, 그러니까 이게 십삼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예, 아직은 부동층이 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어디로 움직일지 알 수가 없어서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all registered vo-, 어, voters 같은 경우 등록 유권자들로 전체를 놓고 이야기하면 사십육 대 사십일이지만 얘기가 여기 조금 달라지는 게 뭐냐면 more enthused in twenty twenty-two, 그러니까 나 진짜 투표할 거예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따로 뽑아가지고 집계를 해보면 사십구 대 사십오가 된다. 차이가 좁혀지죠. 오 퍼센트 차이에서 사 퍼센트 차이로 좁혀집니다. Voters who say certain to vote. 난 아, 정말 투표, 진짜 투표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사십칠 대 사십삼. 근데 이거는, 어, 왜 이것이 의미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enthusiastic 같은 경우에는 여-, 오차 범위가 사 점 오 퍼센트가 되고요. 확실하게라는 건 삼 퍼센트라고 하는데 오차 범위 안에 들어왔다가 밖으로 빠져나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팍스뉴스에서 이런 보도를 한 것은 결국에는, 어, 워녹과 워커 사이에 예, 지지율의 차이가 커 보이지만, 여론 그 오차 범위를 벗어난 것처럼 커 보이지만 따지고 보면 그렇게 오차 범위를 완전히 벗어났다라고 말하기가 애매하다. 뭐 이런 어, 해설을 하기 위해서 이런 내용을 좀 보여준 것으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그런, 이런 말이 나오죠. 워녹은 지금 민주당 지지자들로부터 구십오 퍼센트의 지금 충성도를 받고 있는데, 그런데 지금 워커 같은 경우에는 공화당원들로부터 팔십이 퍼센트의 지지율밖에는 얻지 못하고 있다. 이 결국 지금 공화당 내에서 집결이 제대로 안 되는 것이 문제가 여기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여줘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내가 마가 유권자다, American Make America Great, Great Again이라는 마가 유권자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예, 공화당 어, 사십사 퍼센트, 공화당원 중에 사십사 퍼센트가 내가 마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어, 아, 사십사 퍼센트는 나는 그냥 공화당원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삼십육 퍼센트가 나는 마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조지아주는 어, 마가 유권자보다는 일반 공화당원이 더 많은 것으로 이렇게 지금 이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이제 그 후보자, 상원 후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어, 워녹 지지자들이 좀 더 열정적인 것으로 육십삼 퍼센트로 나오고요. 지금 워커 지지자들은 사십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그러니까 열, 열정이 좀 떨어진다라고 해야 되는 그런, 어, 그런 거라고 지금 봐야 될 것 같다. 아, 이거 참 저희가 이거, 이런 통계를 보면은 조금 안타까운데요. 예. 하여튼 지금 공화당 내에서 굉장히 그, 어, 뭐라고 그럴까요? 그 공화당 후보를 지지하는 그 열정이, 충성도가 지금 민주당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상당히 안타깝다. 아, 하여간 뭐 이게 전국적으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요 정도까지만 정리를 해드리고 다음에 또 계속해서 선거와 관련된 소식들 나오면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